뭐야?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이거 누구 거죠?
이거는 저의 퍼스트 고대령 씨 겁니다.
뭐야? <laughs>
제가 소중하게 보관하려고요. 오늘 고대령 씨는 계곡에 잠수하실 거예요. 너무 어색하군요.
어색하구먼.
더 크게 말하려고.
여기 어,
이거 어디 갈까요?
어, 진짜 존나 춥습니다. 진짜 계곡 촬영 너무 싫습니다. 어우,
나도 추워.
오. 발차 타다가? 발차 타다가 어떻게 허리를 다치는 거야? 방조성 방조성 그 안에
자꾸 날 찍는 거야?
그리고 폴리 줄래 형?
폴리요. 완장이요.
완장. 막 찍고 스태프 위주로 찍어, 스태프 위주로.
내가 해를 받고 있다 하는 곳이 내가 제일 잘, 잘 나오는 곳이야.
그런데 해가 안 들어오는데요?
들어오는데 여기?
저는 안 들어오는데.
아, 너?
이건 뭐야, 달리야?
달리예요, 이거.
우와! 우와! 소리라도 나오게 해주세요.
와, 연기자가 뒤에 있는데 연기자는 안 찍어. 대단해 진짜.
오빠 안 하면
정민이 형, 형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
이쪽이에요?
어, 저 신발은 누구 거야?
야, 어떻게 저기
와, 아우, 피서가 따로 없습니다. 어, 어, 어우, 어. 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와, 병뚜껑, 소주병이 깨진 게 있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저. 어. 와, 여기 소주병이 깨진 게 있었어요. 조심해야 돼요. 어. 깨졌어요? 아, 주셨어요? 저 여분 내가 저기 주워놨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여기. 어, 씨. 자, 안녕하십니까. Maydartagnan입니다. 오늘은 계곡에 촬영을 왔는데요. 지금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촬영 감독님 옆에서 조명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도 또한 들어가야 됩니다. 예, 아주 중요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일하러 가봐야 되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Maydartagnan입니다. 오늘은 수중 촬영을 하러 온 날이에요. 저 가보겠습니다.
어떤 거요?
이거.
아니요. 저희가 준비한 거 아니에요.
어, 어디서 산 거야? 아, 나 스노클링 사고 싶은데.
좀 더 주문해야겠어. 들어갈 거예요?
아니, 놀러 왔는데 들어가야지. 할 건 다 해봐야지.
잠깐만, 예령이가 들어갈게.
아니요, 여기 너무 힘들어. 갈게요.
물놀이를 시작합니다. 한 분짜리 아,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잠깐만, 동영상.
어머 어머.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메이킹.
세 번째 특진입니다. <laughs> 성함은 어떻게 되시죠? 제니입니다. <laughs> 여기는 무아 언니입니다. 분장팀이고요. 다 헤어팀이고요.
우리 무아 누나 괴롭히, 괴롭히지 마세요.
괴롭히다뇨. 사랑을 드리고 있었어요.
무아 누나 괴롭히면 그 사람 제가 괴롭힙니다.
<laughs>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지금 계곡에 밑에 잔유물이 있어가지고요. 이거를 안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들어가서 모포를 깔아야 됩니다.
이 카메라 집어넣어도 돼요, 물에?
네?
물속에 들어가도 돼요?
네.
방수잖아.
누나가 넣어요.
네. 보여줄게요.
동영상
이 방수 맞아.
으아!
어, 이분은 누구십니까?
동우가 들고 와야 돼.
네, 안녕하세요.
어.
자, 모포 까는 거.
돌멩이, 돌멩이. 들어가, 들어가.
잠시만. 자, 이제 다시 드릴게요.
아니, 이거 내리면 돼, 이제.
아니, 이거 이렇게, 이렇게 버리면 안 돼, 그냥? 그러기엔 너무 많은데. 네, 어느 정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자, 놓겠습니다. 자, 형 들어가시면 제가 전달해 드릴게요. 자,
같이 들어가야지, 카메라.
아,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쵸. 민정이 형 이거 혹시 받아줄 수 있어요?
네.
안 나와요.
발로 밟아서 우선 발로 밟을게.
네.
난 밟았어.
잠깐만요.
이쪽, 이쪽으로 가서 이쪽에서 발로 밟아야 되거든.
자, 여기도 잡았, 여기 코너도 잡았습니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해 닿는데.
네, 잠시만요. 저는 여기다 올려, 네, 돌 올려서 내려놨습니다.
거기다 올려.
애들 위치가 해 닿는데야.
네.
지금 거기야, 거기.
예, 예.
자, 주세요. 네. 어. 자, 형 밟고 계신가요?
예.
오케이.
양쪽에. 여기 이제 내 쪽.
네. 봤어요?
나는 했어.
네.
여기 하나 했고 네 개 됐지. 목 하나 더.
목 하나 더요. 목 하나 더 있습니다. 또 돌로 픽스할게요.
어, 한쪽부터 해.
네, 한쪽부터 픽스 완료됐습니다.
여기가.
여기야? 잘 안 보여 근데.
오케이, 여기.
여기 노는데?
아니야, 이제 됐어. 나한테 하나 줄래?
오케이, 오케이. 돌 받으러 갈게요.
아, 나 밑에 걸로 할게 그냥.
나, 나?
자, 돌 하나 더 왔습니다.
발 조심해.
네.
저쪽, 저쪽. 상섭이 쪽. 상섭이 쪽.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자, 잠시만 잡았어요. 자, 형 내려놓을게요. 오케이.
하나 더.
자, 돌 하나 더. 돌 하나만 더.
돌, 하나 더.
아, 이쪽에?
그쪽, 그쪽에다 해야 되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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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데. 아, 근데 이게 최대한 이거 해놓으면은 그래도 이 밑에 있는 걸 전체적으로 안 뜨니까. 다 했으면 나와. 다, 다, 다 됐어요.
네, 이제 나올게요.
네, 다 됐어요.
다 했으면 나오고.
네.
바닥에
거울 이거 해. 어, 뭐야? 이제 이걸 물속에 거울을 깔아가지고요. 물을 맞춰야 됩니다.
안 추워? 네, 올렸습니다. 자, 떨어질게요.
아, 먹네.
하나 더, 하나만. 하나만 더. 돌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대못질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정이 안 되고요. 대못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로프가? 아니요, 이걸. 거울. 네. 옆에서 많이 움직이지만 않으면 아예 안 움직이면 이거 그냥 진짜 이거 처음 봤네, 이거. 구멍 있다고. 로프를 깔았는데. 안 깔았는데. 소독하는 거 맞아? 아니지. 아, 이제 촬영 준비 다 됐고요. 이제
카메라 온다.
카메라 오고 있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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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요거랑.
네, 우리 카메라하우징 장면입니다.
예.
이거 하나만 뽀뽀하겠습니다.
그래도 안 좋다. 어우.
과연 성공할 것인지.
야, 가자.
어우,
네.
야, 아주 좋아. 가자.
네, 좋습니다. 저희 이제 세팅됐고.
안 터져? 거기서? 여기 거기서 안 돼?
자, 배우분들 오시면 될까요? 네.
왜 해가 안 들어와? 무엇보다 아침 열 시 자는 게 제일 괴로워요. 아, 근데
어, 지금. 지금 맞아요.
지금 맞았어요?
진우이가 가이드를 쓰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지금 지금.
네.
오케이입니다. 네, 무사히 씬을 마쳤습니다. 자, 십 분 휴식하겠습니다. 씬을 무, 무사히 마치셨나봐요.
어, 이제 다음 씬 넘어가야 돼요. 어,
어, 조심하세요, 조심.
뭐야? 뜨거운 물이야? 어우, 어우, 따뜻해. 어우. 어.
어우, 추워.
때마다 추워. 어, 괜찮아요.
아, 여기 이거 보는 거지? 이건가요? 이쪽이죠?